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팔십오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시편 팔십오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찾으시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시겠나이까.
같이요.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아멘, 아멘. 오늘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시편 팔십오 편 두 번째 시간으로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죄의 은혜를 주십니다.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의로우시고 또한 자비로우셔서 우리에게 뭘 베푸시느냐? 은혜와 은총뿐만 아니라 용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하는 말씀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팔십오 편을 볼 때 이 시는 고라자손의 시라고 했고, 배경은 이스라엘 민족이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오고 난 이후에 기록하고 있다. 왜냐니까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하는 걸 보면 역사 속에서 포로로 잡혀갔던 시기는 어, 바벨론 포로 칠십 년, 그러니까 예수님 오시기 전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하고 칠십 년 만에 돌아오고, 이제 이때는 누구 때입니까? 에스라, 느헤미야 그 시절, 쉽게 말하면 포로 후 시대, 그때를 이야기합니다. 새로운 스룹바벨 성전이 세워지고 있을 때, 그때 성전을 새로 짓고 난 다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그때 찬양을 감당했던 사람이 누구냐? 아삽의 후손들, 고라자손의 후손들, 이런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의 말씀으로 이루어져 있다. 원래 고라와 아삽은 주로 다윗 시대에 많이 등장하는 사람들이지만 오늘 역사적인 배경을 봤을 때는 상당히 시간이 지난 후에 기록되어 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참고해야 될 게 뭐냐니까, 나라가 왜 망했느냐? 하나님 말씀 부정하고 불순종하다가 나라가 결국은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때 예레미야 선지자나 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께 회개하라, 돌아오라, 순종하라 했지만 순종하지 않다가 결국은 나라가 완전히 멸망을 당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지난 삶을 돌아보니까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 회개해야 된다. 우리의 지난 삶을 돌아보고 회개할 때 하나님 뭘 주시느냐? 다시금 회복의 은혜를 주신다는 말씀이 우리 지난 시간에 보았던 말씀입니다. 우리 지난 일 절에서 우리 모두가 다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잘 되기를 원하고 사업이 잘 되기를 원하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안에 형통한 복을 얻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그게 가능한가? 우리가 어떻게 해야 진짜 복을 받을 수 있는가? 딱 한 가지다. 그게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의 땅에 뭘 베푸셔야 된다? 은혜를 베푸사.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우리가 복 받으려면 어떻게 하셔야 된다? 하나님이 은혜 주셔야 된다. 하나님이 은혜 주셔야. 우리가 사업을 우리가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시험을 아무리 열심히 준비해도 하나님께서 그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형통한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간섭해 주셔야 아무리 어려운 곳에서도 구원의 길이 있고, 아 쉽다, 잘 될 줄 알았다 하는데 아니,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면 그냥 그게 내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된다. 하나님 은혜 주셔야 된다. 또 한 가지는 물질적인 복만이 전부가 아니다. 우리는 보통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을 많이 추구하지만 진짜 복은 육체적인 복만 주어지는 게 아니라 영혼이 잘 되는 게 진짜 복이다. 그렇다고 해서 영혼만 잘 되고 육체는 안 돼야 되느냐? 그게 아니다. 영혼도 잘 되고 육체도 잘 되고. 근데 이 순서가 어느 게 먼저 해야 됩니까? 영혼이 잘 돼야 돼요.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서 있고, 그 다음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형통의 복을 주실 때, 그러니까 영육의 복을 함께 받게 되는 거죠. 이게 진짜 복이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분의 자유를 주셨지만 자유로 끝나면 안 된다. 왜? 신분 자유 얻어갖고 신앙은 엉망으로 살면 아무 소용없기 때문이다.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하시느냐? 첫 번째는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셨다. 다 지우셨다. 지우개로 지우듯이 물감으로 덮듯이. 둘째는 죄를 덮으셨다. 흙으로 그 웅덩이를 그러니까 무더기를 만들어서 안에 들어있는 게 사라지게 만들듯이 하나님께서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다. 자, 그러면 오늘은 우리 지난 시간에 삼 절까지 봤는데 오늘은 사 절부터 마지막 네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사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에게 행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이미 앞에 이야기했거든요. 이미 이 절에 주의 죄악을 사하시고 우리의 죄를 덮으셨나이다 해놔놓고는 또다시 반복합니다. 뭐라고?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어 주십시오.
아니, 이미 이야기 다 해놓고 또 하는 겁니다. 왜 또 할까? 이미 자기들은 또 들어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고 있어요. 구원받았어요. 그리고 신분의 자유도 얻었어요. 그리고 성전도 새로 건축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어요. 근데 왜 이 말을 또 했을까? 이건 우리 인생이 이런 존재라는 겁니다. 잠시만 방심하면 넘어지고 우리가 잠시만 나태하면 우리가 실수하게 되고 그런 죄악 가운데 빠지는 인생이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그런 게 아니라 인생 자체가 그렇다는 겁니다. 다윗 시대도 그랬고 다윗도 그랬고 솔로몬 때도 그랬고 모세 때도 그랬고, 아니 하나님이 처음 창조하신 아담과 하와 때부터 이미 우리는 그렇게 살았다는 겁니다. 각기 제 길로 가서 자기 욕심대로 따라 사는 존재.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네가 어디 있느냐? 네 동생 아우가 어디 있느냐? 하고 이야기할 때 네가 왜 선한 일을 행하지 않느냐? 하고 말할 때 뭐라고 합니까? 죄를 네가 다스려라. 그런데 가인은 죄를 다스리지 못하고 죄에 넘어지는 인생을 범하게 되지요. 아담과 하와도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우리는 뭐와 같다? 다 양 같다. 양 같다. 우리가 생각할 때 양은 어떤 존재입니까? 아주 깨끗하고 선하고 목자에게 순종을 잘하고 참 그죠? 힘없는 존재고 우리 약자는 참 우리가 보살펴 줘야 될 저런 존재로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성경의 말씀대로 찾아보면 양은요, 목자의 음성을 잘 듣기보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고집도 세고 그리고 불순종도 잘하고 이런 양으로 묘사되고 있어요. 성경 읽어보면. 그래서 오늘 보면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다. 지 맘대로 살았다. 지 맘대로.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묵상하고 바로 서기를 다짐하고 우리가 각성하면 하나님께 바로 설 수 있지만 우리 욕심대로 우리 본능대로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나사 하나 풀어놓으면 그냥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심지어 이거는 목회자의 세계도 별로 다르지 않아요. 정치인의 세계도 다르지 않고요. 누구든지 다 똑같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항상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 로마서 일 장을 한번 찾아봅시다. 로마서 일 장 한번 찾아볼게요. 일 장 이십 절. 우리 이렇게 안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이십 절, 일 장 이십 절 시작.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을 온 우주 만물 피조물에 다 담아놨어요. 태양에도 담아놓고 달에도 담아놓고 별에도 담아놓고 바다에도 하늘에도 다 담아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이라면 해만 봐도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달만 쳐다봐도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꽃을 하나 봐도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럴 줄 알아야 되는데, 그죠? 그들이 핑계하지 못하도록 만들어 놓으셨는데 실제로 어떻게 사느냐? 이십일 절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영광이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이십이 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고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이런 거예요. 왜 오늘 시편 고라자손이 이야기할 때 이미 한번 하나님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십시오, 도말해 주십시오, 제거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해 놔놓고 또 이 이야기를 왜 하느냐? 우리 인생이 이렇게 연약한 존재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몸을 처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다. 나 자신을 뭐한다? 복종한다. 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킨다. 왜 쳐서 복종시키느냐? 그냥 가만 놔두면 똑바로 안 가기 때문이다. 그래서 항상 깨어 있어서 기도하고 항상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러니까 사탄에게 뭘 주지 마라? 빈틈을 주지 마라. 우리 권투시합 할 때 주먹이 훅훅 하고 들어올 때 우리 커버링 할 때 이렇게 막잖아요. 얼굴을 막고 가슴을 막고 이렇게 피하잖아요. 근데 그때 제대로 안 올리고 무 이러고 있다가 한번 퍽 맞으면 정신 못 차리는 거하고 똑같아요. 오늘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왜 그래야 되느냐? 우리가 버림받지 않으려고. 다르게 말하면 실패하지 않으려고. 이때 버림받았다 이 말은 자신이 지옥 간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 위해서 일하고 있지만 때때로 많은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열심히 초반에 했고 처음 예수 믿었을 때 찐 은혜 많이 받았고 이랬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자기 욕심대로 자기 경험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이미 구원받아서 하나님 자녀 맞아요. 그런데 결국은 인생이 어떻게 되느냐? 행복하게 마무리 짓지 못하게 되는 거죠. 바로 그런 이야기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짜 목이 곧은 백성이구나, 진짜 내 불평하는 민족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 뭐 출애굽기를 봐도 그렇고 신명기를 봐도 항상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 목이 곧고 고집이 세고 말 안 듣는 그 사람들이 누구냐? 알고 보면 그 사람들이 바로 오늘 우리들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간섭해 주지 않으면, 하나님이 은혜 주시지 않으면 그렇게 크게 감사하다가도 입에서 당장 불평이 나오고 원망이 나오고 넘어지는 게 인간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 하느냐니까 따라합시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죽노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날마다 죽었다 살아났다 죽었다 살아났다 이겁니까? 여기서 사도 바울이 죽, 죽노라 이 말은요, 날마다 자신의 욕심, 자신의 죄악성 이런 거를 누른다 이 말입니다. 쳐서 복종시킨다 이 말입니다. 그래야 내가 하나님께 바로 서지. 그러니까 우리 하이섬 식구들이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도록 함께 기도하십시다. 우리 청년들이 공부할 때도, 우리가 직장을 얻을 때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것을 깨달아 알도록. 그래서 아, 이게 하나님 은혜였구나. 그러니까 한 주를 살아도 한 달을 살아도 우리 일 년을 살면서 야, 진짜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기뻐도 하나님의 은혜, 힘들어도 하나님의 은혜, 이거 바로 아는 것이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 저는 영적 감수성이다. 이렇게 말. 감수성이 뭐네요? 감수성? 민감한 거잖아요. 그죠? 민감한 거, 잘 느끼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잘 느끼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이 베푸시는 것을 잘 느끼도록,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쉽게 느낄 수 있도록 바로 그런 은혜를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은혜를 달라고, 그런 하나님 앞에 영적 감수성이 풍부한 사람이 되도록 우리 하이섬 식구들이 그렇게 되기를 축복하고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다음 오 절도 봅니다. 시작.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여기 오 절하고 육 절에 읽어보면 이런 걸 가지고 무슨 그 문장 형식으로 뭐라고 말합니까? 문장 형식으로 말하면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문장 형식이 뭐예요? 평서문 아니고 의문문이죠. 그죠? 그러니까 하시, 하시겠나이까 이러면 뒤에다가 느, 느낌표 붙이면 안 되고 마침표 붙이면 안 되고 물음표를 붙여야 되죠. 그죠? 근데 이게 보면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신데, 우리 아버지신데 영원히 노하시고 대대로 진노하실까요? 이건 그렇다는 거예요? 안 그렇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하나님 영원히 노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대대로 진노하시겠습니까? 안 그렇다는 거죠. 강력한 의문문을 쓰면서 이건 다르게 말하면 강력한 긍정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죠? 긍정. 그러니까 절대 그렇지 않은 분이시다. 하나님은 영원히 노하시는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대대로 진노하시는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다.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노를 발하시면 우리는 꼼짝없이 죽었구나, 정말 무서운 분이구나, 이렇게 우리 생각합니다. 하나님 진짜 와, 한번 화나시면 진짜 무섭대 막 이러잖아요. 그러나 성경에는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하면 그 신명기에 보면 하나님은 진노하실 때, 하나님이 노하시면 자녀손 몇 대까지? 삼, 사 대까지 하나님 노하시지만 은혜는 은, 은 몇 대까지? 은혜는 몇 대까지? 천 대까지 베푸시느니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녀손 삼, 사 대까지 이러는데 단순 비교를 해봅시다. 하나님의 은혜는 천 대까지, 하나님의 진노는 삼, 사 대까지. 야, 이거 비교가 안 되죠. 왜? 삼, 사 대까지 이 말은요, 하나님께서 잠시 간섭하시겠다, 잠시 하나님께서 그것에 매를 드시겠다. 하지만 은혜는 언제까지? 천대까지. 우리 천대가 몇 년입니까? 천대. 한 대가 몇 년? 삼십 년. 우리 한, 한 세대가 지나가는 걸 말할 때 한 세대는 삼십 년. 그러니까 천대면 몇 년? 삼만 년. 삼만 년. 우리 성경 기록으로 친다면 뭐 자연과학자들이나 우주과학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말할 때 뭐 백만 년, 이백만 년 이렇게 말하지만 성경에 기록된 걸로 다 치면 사람의, 그러니까 아담부터 지금까지 다 해봐야 칠천 년밖에 안 돼요. 그냥 수, 단순하게 계산하면, 단순하게 계산하면, 그러니까 숫자대로만 계산해서 아담 구백삼십 몇 년, 몇 년, 몇 년 계산해 보면 우리 한 칠천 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삼만 년 이 말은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어떻다? 영원하다 이 말입니다. 영원하다. 하나님이 노하시고 징계할 때도 있습니다. 징계가 있어야 진짜 자녀다. 징계가 없으면 뭐다? 사생자다. 내 아들 아니다. 내 자녀 아니다. 그러니까 남의 자식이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 뭐 하신다? 징계도 때로는 하신다. 때로는 간섭도 하신다. 하지만 그 간섭보다 뭐가 더 크다? 은혜가 더 크다. 뭐 하기만 하면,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하면. 그게 뭐냐? 육 절 보십시다. 시, 육 절 시작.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여기도 보니까 문장 형식이 뭡니까? 역시 의문문이에요. 뭐라고 돼 있냐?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한다 안 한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기뻐하도록 한다 안 한다? 반드시 하시겠다. 강력하게 해주시겠다. 그런 뜻입니다. 무조건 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히 노하시지도 않고 진노하시지도 않고 대신 주를 기뻐하도록 하신다. 근데 육 절을 잘 보세요. 하나님을 기뻐하도록 하는 주체가 누굽니까? 우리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지, 이렇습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주체가 아니고 주님, 하나님이십니다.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우리를 다시 살린 분이 누굽니까? 우리가 아니고, 우리가 노력해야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 영혼을 다시 살리시고 우리의 신분을 다시 살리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포로된 땅에서 자유를 얻게 하시고, 그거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이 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거 우리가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다시 살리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도록 하는 것도 우리가 찾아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게 되도록 만드신다. 그래서 우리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다 보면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게 하리라, 되리라 하고 말씀하실 때도 되어라 말하지 않고 되리라. 누가 해주겠다? 예수님께서 해주시겠다. 뭘 받으면? 성령 충만을 받으면, 약속대로 하나님의 뜻을 받으면, 하나님 약속을 받으면 그렇게 되게 해주겠다 했는데 실제로 다 그렇게 되었어요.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께서 우리를 살리사 우리가 다시 살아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살리십니다. 목적은, 이유는 뭐 때문에? 따라합시다. 주의 백성이 주의 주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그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예수 믿게 만든 이유는 이것밖에 없어요. 내가 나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다시 만드셨는데, 창조하셨는데 왜 만드셨냐? 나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려고 만드셨다. 시편에 말씀했고, 우리 베드로전서에 보면 우리를 흑암에서 건져낸 이유는 뭐다? 우리를 건져내신 이유가 뭐다? 주님의 아름다운 덕을 뭐하도록? 선전하도록, 선포하도록, 자랑하기 위해서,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의 기쁘심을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주의 백성들에게 뭘 주신다? 징계, 괴로움, 시련을 주는 게 아니라, 그런 시련과 징계도 없는 건 아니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고 그보다 더 좋은 게 뭐다? 반드시 좋은 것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마태복음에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 말씀하실 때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암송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무리 악한 사람도 자기 자식에게는 어떤 걸 준다? 좋은 거 준다. 좋은 거 준다. 깡패도 자식한테는 좋은 거 주려고 하고, 막 뭐, 정말 사람이 이상한 사람, 정말 우리 요즘 뭐 이야기할 때 뭐 갑질하는 사람, 뭐 욕하는 사람, 뭐 이상한 사람 많잖아요. 차도 뭐 이상하게 대놓거나 운전도 막 험악하게 하고 그런 사람일지라도 자기 자녀는 사랑합니다. 자기 자식한테는 좋은 거 사줄라 합니다. 그게 인생입니다. 그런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할렐루야. 근데 누구한테 좋은 걸 줘요? 아니요. 자녀에게 주시는데 보니까 뭐라고 되냐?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뭘 준비해 놓으셨다? 좋은 것을 준비해 놓으셨다. 근데 어떤 자에게 주신다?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 그래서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반드시 좋은 것으로, 누가복음에 보면 이 좋은 것이 뭐냐 해석해 놨는데 뭐라고 되어 있냐니까 너희에게 성령으로 선물 주시지 않겠느냐. 성령을 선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좋은 걸 주시는데 그 좋은 게 뭐다? 성령의 은혜를 주신다. 다르게 말하면 성령이 생각나게 하시고 성령이 문제를 풀어가게 하시고 성령이 기쁨도 주시고 성령이 지혜도 주시고, 그러니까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해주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을 치게 돼도, 우리가 앞으로 수술을 하게 돼도, 우리가 사업을 하게 돼도 이거 내가 혼자 끙끙 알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시면 그것들이 어, 하나님께서 지나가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풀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영광 나타나게 하시는 거예요. 이런 삶을 이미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약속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론 칠 절, 오늘 말씀의 약속 칠 절 시작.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이게 마지막 기도입니다. 앞에 거는 다 기도가 아니었는데 뭐 의문문 이렇게 사용했잖아요. 근데 마지막 칠 절이 기도입니다. 뭐라고 하느냐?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다르게 말하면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하나님 원래 인자하신 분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보인다는 게 뭐예요? 원래 하나님 인자하신 분인데, 사랑이신 분인데 그 사랑을 보여달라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깨닫도록 해주십시오. 하나님 원래 사랑이 많으신 분, 원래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런데 그 사랑 가만히 있으면 압니까? 모릅니까? 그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표현하지 않은 사랑은 사랑이 아니다, 뭐 이런 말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인자를 나도 느끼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은 진짜 사랑이신 분을 내가 믿습니다. 하지만 내가 몸으로 체험하도록, 경험하도록 해주십시오. 이 시기를 지나가는 동안 하나님이 간섭한다고 있다는 것을 알고 느끼도록 해주십시오. 그래서 욥이 말한 것처럼 내가 지금까지는 눈으로, 귀로만 주님을 들었습니다만 이제는 내가 눈으로 주님을 봅니다. 아, 진짜 하나님 내가 확실하게 믿게 되었습니다. 왜? 경험했으니까요. 이런 뜻입니다. 우리에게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준비해 놓으셨다? 좋은 것을 준비해 놓으셨다. 그 자녀에게, 사랑하는 자에게 반드시 좋은 것을 주신다. 근데 누구에게 주신다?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 근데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주시느냐? 오늘 말씀에 보면 다시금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자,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은혜를 기도하고 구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용서의 은혜, 인생에 새로워지는 구원의 은혜, 근데 그걸 넘어서서 우리 삶 전체가 하나님께서 복되게 해 주시는, 영혼과 육체가 다 복을 받도록 해 주시는 은혜가 오늘 말씀의 결론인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되 하나님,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들을 죽기까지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주시고 그 사랑을 베풀어 주시면서 너희도 구하라. 구하면 주시겠다. 두드리면 열리겠다. 찾으면 찾게 해주겠다. 주님 약속하셨는데 오늘 우리 하이섬 식구들이 구하는 것마다 주님 들어주시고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나 그 자녀된 것보다 더 큰 은혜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마다 경험하며 체험하게 해주시고 특별히 시험을 앞두고 있고 또한 우리가 수술을 앞두고 있는 우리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사 참으로 이 모든 과정을 지나갈 때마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만져주셨다. 오늘도 이 시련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해주셨다. 그러니 이것이 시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다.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였다 고백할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일 우리 식구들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고 체험하다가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릴 수 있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